인공지능은 특정 작업을 수행하도록 설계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율주행차, 일기예보, 가상 도우미 등이 포함됩니다. AI 모델은 AI 시스템의 뇌와 같습니다. 이러한 모델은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데이터의 패턴을 학습하는 수학적 구조입니다. AI 모델에는 다양한 유형이 있으며 그 기능은 다양합니다. 일부 AI 모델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정보를 분류하거나 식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델은 이미지 인식이나 스팸 감지 등의 응용 프로그램에 자주 사용됩니다. 반면 생성형 AI 모델은 문자 텍스트와 시각 예술에서부터 음악 선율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콘텐츠를 생성하는 AI 유형입니다. 생성형 사전 학습 트랜스포머, 즉 GPT 모델이 하나의 예입니다. GPT 모델은 문맥을 이해하고 예측을 할 수 있어 텍스트 완성, 번역, 심지어 코딩 지원과 같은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됩니다. 생성형 AI 모델을 사용하는 방법은 전적으로 우리의 기술 지식에 달려 있습니다. 조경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시나리오 1. 조경 디자이너. 조경 디자이너가 정원 관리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정원을 설계하고 가꾸듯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와 같은 기술 전문가 팀은 생성형 AI 모델을 만들어 복잡한 작업에 맞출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2. 가정원예사. 가정원예사는 참고 자료나 실험을 통해 씨앗팩과 묘목을 사용해 정원을 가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본 기술 지식을 가진 사람은 GitHub와 같은 오픈소스 저장소의 기존 모델을 사용하여 프로젝트나 개인의 필요에 맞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3. 실내 식물 애호가. 쉬운 관리를 위해 설명서가 있는 간단한 실내 식물 키트로 시작하는 사람은 생성형 AI 도구 또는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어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들은 심도 있는 기술 전문성 없이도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같은 온라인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에 대한 기본적 이해는 사용자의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생성형 AI 모델 결과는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고 생성형 AI 모델에 대한 지식을 더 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술 지식의 수준과 상관없이 생성형 AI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